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크리스티입니다. 코로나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데 그 발원지였던 중국 우한이 지난주 봉쇄 7개월 반 만에 사실상 코로나19 종식을 선언했죠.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있는 와중에 선언한 것이기에 중국 공산당 지배와 사회주의의 체제의 우월성을 대내외에 과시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이에 중국은 중국 책임론을 부인하며 미국 등 여러 국가와 대립각을 세웠죠. 또 코로나19 백신 개발과 대규모 의료품 지원을 앞세워 동남아, 아프리카 등의 우군 확보에 나서 미중 갈등의 불씨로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한편 중국의 코로나 확진자 통계 정확성에 대해서도 의심은 여전합니다. 이는 중국 당국이 한 달간 본토 내에서 감염자가 나오지 않았다고 발표한 기간 중 중국발 한국행 승객 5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기내 감염이나 무증상자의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지만 출국 승객에 대한 중국의 방역 조치마저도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여러 잡음이 오가는 가운데 지난 11일 홍콩대 출신의 한 바이러스 학자가 영국 방송에 출연해 코로나19가 중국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인위적으로 만들어졌다며 엄청난 폭로를 했는데요. 미국에서도 코로나19의 중국 유래설을 굽히지 않는 상황에서 이에 힘을 싣는 주장에 파장이 일어날 전망입니다. 코로나19 발생 초기 당시 대중들은 대부분 중국인들이 야생동물, 특히 박쥐를 즐겨 먹어 발생한 바이러스라고 인지하고 있었지만 이와 다른 내용의 폭로가 나온 겁니다. 아직까지 확실한 원인이 규명되지 않아 여러 가설이 나오고 있는 코로나19. 대체 이 바이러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전 세계가 인정하는 가치 투자자 워렌 버핏이 인정한 바로 그 책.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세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벌써 90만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심지어 현재 다시 확산세가 거세지고 있고 마땅한 백신도 개발되지 않아 내년 말에나 종식 수준으로 접어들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죠. WHO는 문제의 바이러스가 박쥐에서 나온 것 같다며 추정만 할 뿐 명확한 원인은 아직까지 미궁 속입니다. 이런 와중에 홍콩대 공중보건대학원 옌리멍 박사는 현지 시간으로 지난 11일 영국 ITV에서 바이러스가 중국 우한 실험실에서 인위적으로 만들어졌고 이를 입증할 과학적 근거를 곧 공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그녀는 유전자 염기서열 등을 포함해 과학적 증거를 확보했으니 이를 바탕으로 보고서를 출간하겠다고 예고까지 했죠. 또 미국 뉴욕포스트에서도 옌 박사는 게놈 염기서열은 사람의 손가락 지문과 같다며 이것을 바탕으로 바이러스가 중국 실험실에서 나왔고 왜 그들만이 이 바이러스를 만들 수 있는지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자연적으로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한 수산시장에서 시작됐다는 이야기는 연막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는데요. 홍콩대 재직 당시 옌 박사는 코로나 사태 초기에도 우한에서 발생한 새로운 폐렴에 관한 비밀 멤버로 참여했다고 밝혔고, 이에 중국 당국이 사람 간 감염 가능성을 공식 발표하기 3주 전에 이미 해당 사실을 알고 있었다며 폭로한 뒤 지난 4월 미국으로 도피했습니다. 이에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옌 박사는 코로나19에 대한 진실을 밝히기 위해 미국에 왔다며 만약 중국에서 이 사실을 폭로했다면 나는 살해됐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은 WHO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실험실에서 만들어졌다는 증거가 없다고 여러 차례 언급하며 자연 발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 옌 박사의 폭로가 나온 것인데요. 이후 중국 당국은 옌 박사의 주장을 전면 부인했고 홍콩대는 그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삭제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정부에선 옌 박사가 과학적 증거를 공개할 것이라 수차례 공언해놓고 아직 관련 논문이나 증거를 제시하지 않고 있다며 그의 발언을 신뢰할 수 없다고 비판하고 있죠. 게다가 중국은 자신들이 코로나를 이겨냈다며 전 세계가 고통을 받고 있든 말든 상관없이 대형 축제를 진행하는 적반하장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전 세계가 분노하고 있지만 중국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코로나 사태를 계기로 중국몽을 실현하겠다는 야욕을 드러내 더 큰 분노를 일으키고 있죠. 특히나 중국 문화계에서는 중국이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전 세계 최고로 올라선다는 내용이 판을 치고 있는데 그 정도가 매우 심각해 수많은 나라에서 비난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영화 중 대표적인 예로 빠바이를 들 수 있는데 자화자찬의 최고 강도를 자랑합니다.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는 중국이 일본 등 열강에게 처참히 짓밟혔던 1930년대 상황에 울분을 토하다 현재는 미국과 겨루는 주요 2개국으로 떠오른 것에 대한 자신감을 엄청 표출하고 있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런 극한의 자화자찬 영화는 중국인들을 마약하는 것처럼 흥분시킨다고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빠바이는 코로나19로 중국 영화계가 주춤했음에도 25억 위안이 넘는 수입을 내며 중국 박스오피스 1위를 질주했는데요. 아무리 전 세계에서 비판하더라도 이미 중국인들은 이런 영화에 중독돼 버린 겁니다. 중국이 밑바닥부터 세계 최고로 올라섰다는 이 영화의 줄거리처럼 지금의 중국 정부도 코로나19 사태를 중국이 이겨냈다고 우기는 것 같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중국이 차이나머니를 통해 그들의 헛된 자신감을 드러내는 내용들을 점점 많은 나라에 퍼뜨리려고 하는 겁니다. 특히 이러한 문제들이 미국 디즈니에도 영향을 줘 전 세계 사람들이 경악했는데요. 문제의 주인공은 영화 뮬란입니다. 디즈니가 제작한 뮬란은 1998년 개봉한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실사판으로 만든 영화로 제작비 2억 달러가 투입됐습니다. 감독은 뉴질랜드 출신의 니키 카로가 메가폰을 잡았고 중화권 여신으로 추앙받는 배우 유역비가 뮬란을, 유명 배우 견자단, 이연걸, 공리 등이 출연했습니다. 이때 주연을 맡은 유역비와 견자단으로 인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건 바로 2019년 홍콩 민주화 운동 당시 유역비의 발언 때문인데요.
지난해 8월 뉴욕비가 자신의 SNS에 홍콩 경찰을 지지한다, 홍콩은 부끄러운 줄 알아라 라는 내용의 글을 게재한 겁니다. 당시 시위에 참여했던 시민들은 경찰이 쏜 빅뱅건에 맞아 위험한 상황이었고 그런 와중에 이 같은 발언을 해 뮬란 보이콧 운동의 불을 지폈습니다. 이때부터 샵 보이콧 뮬란이라는 해시태그를 사용했고 대만과 태국에서는 샵 밀크티 얼라이언스, 밀크티 동맹이란 해시태그를 사용해 보이콧 운동을 이어갔습니다. 홍콩 민주화 운동을 주도한 조슈아 윙은 디즈니가 베이징에 굽실거리고 뉴욕비는 공공연히 홍콩의 만행을 지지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뉴욕비뿐만 아니라 텅장군 역을 연기한 견자단 역시 영국의 식민지 지배 동식 중국 반환 23주년 기념이라는 글을 올려 중국을 향한 변함없는 충성심을 드러내면서 영화에 대한 악영향을 끼쳤죠. 이처럼 뮬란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더 이상 쉴드가 불가능할 정도로 더 큰 논란이 터졌습니다. 그건 중국 정부의 위구르인 인권 탄압을 정당화한 것입니다. AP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디즈니는 위구르족 인권 탄압이 자행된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 촬영을 진행했는데 투르판 공안국에 감사를 표한다면서 중국 당국에 감사 인사를 전하는 노골적인 엔딩 크레딧을 올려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신장 위구르 자치구는 중국 정부가 재교육 수용소를 운영하며 위구르족을 강제로 구금하고 인권을 탄압한다는 논란이 끊이지 않는 지역인데요. 뉴욕타임즈는 영화 뮬란은 민족주의와 맹목적 애국주의를 조장하는 중국 공산당 정책에 대한 분노를 끌어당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워싱턴 포스트는 기고문을 통해 디즈니는 중국의 반인륜적 범죄를 정당화하는 걸 돕고 있다며 강하게 질타했죠. 그리고 아시아 소사이어티 선임연구원 아이작 스톤피시도 뮬란이 디즈니에서 가장 문제가 많은 영화라고 꼽으며 촬영을 위해 디즈니가 부끄러운 타협을 했다고 꼬집었습니다. 이렇게나 중국은 자신들의 돈으로 자신들의 소프트 파워를 선보이며 자신들의 야욕을 전 세계를 상대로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명한 석학들과 전문가들이 중국의 소프트 파워는 결국 허구일 뿐이고 제대로 전 세계에 영향을 주는 소프트 파워는 한국이라고 입을 모아 얘기하고 있죠. 실제로 한국 영화 콘텐츠들은 코로나로 인해 영화 산업이 큰 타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OTT 서비스를 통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민주국민운동과 정치방역고발연대 등은 4일 코로나19 방역의 야전사령관인 정은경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장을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다. 단체들은 코로나 확산 초기 전문가들이 중국발 입국을 제한하라고 했지만 정 본부장이 이를 정치적 의견으로 묵살했다고 주장하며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혐의에 해당한다는 주장을 폈다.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8.17 임시공휴일 지정에 대해 수도권 대유행을 발생시켰다며 정 본부장이 형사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렇다면 중국발 입국을 전면 금지하지 않은 결정과 임시공휴일 지정 결정의 책임자가 정 본부장이었다고 할 수 있을지, 두 결정과 관련해 정 본부장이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자리에 있었는지 등을 따져볼 필요가 있다.
입국 제한, 복지부 장관이 수장인 범정부 기구서 논의, 복지부 장관이 발표. 우선 중국발 입국 제한 문제부터 살펴보자. 정부가 코로나19 최초 발생지인 우한이 있는 중국 후베이성을 14일 이내에 방문했거나 체류한 적 있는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하기로 발표한 것은 지난 2월 2일이다. 당시 후베이성 체류 외국인만을 입국 제한 대상으로 삼은 정부 결정을 발표한 사람은 코로나19 중앙사고 수습본부 본부장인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이었다. 입국 금지 범위를 중국 전역으로 설정하지 않아 방역의 구멍을 만들었다는 논란의 출발점이었다. 1월 20일부터 정은경 본부장이 수장인 방대본이 방역 실무 총괄 조직 역할을 잠시 했지만 1월 27일 설치된 중수본이 2월 1일 관계부처 합동조직으로 확대 개편되면서부터는 중수본이 방역 관련 정책의 범정부 컨트롤 타워 역할을 맡았던 것이다. 고도의 정무적 판단이 필요한 중국발 입국 제한 문제의 경우 최종 결정권자는 더 윗선이었을 수 있다. 그렇더라도 법무, 외교부 등 타 정부 부처들이 결부된 이 사안에서 표면적으로나마 지휘봉을 잡은 사람은 정 본부장이 아니라 범정부 컨트롤 타워의 수장인 박 장관이었다. 임시공휴일, 총리가 검토 지시하고 대통령 주재 국무회의에서 결정. 그리고 8.17 임시공휴일 지정의 경우 7월 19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중대본 본부장인 정세균 국무총리가 검토를 지시했다. 정부의 위기경보 단계가 심각으로 격상된 것에 발맞춰 2월 23일 설치된 중대본은 대규모 재난의 예방, 대비, 대응, 복구 등에 관한 상황을 총괄 조정하는 범정부 최고 비상대책기구로 총리가 본부장을 맡기는 이번이 처음이었다. 그리고 임시공휴일 지정의 최종 결정은 정 총리의 검토 지시 이틀 뒤인 7월 21일 문재인 대통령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서 이루어졌다. 정 본부장은 국무회의 참석 대상이 아니며 당시 배석자로도 참석하지 않았다. 정 본부장은 임시공휴일 지정 문제의 의견을 피력했는지 여부를 놓고 논란이 일자 지난달 31일 방대본 정례 브리핑에서 당시 방대본에서는 별도의 검토 의견을 제시하지 않고 동의를 한 바 있다고 말했다. 정은경, 입국 제한, 공휴일 지정의 의견 제시 가능했으나 결정권자 아니야. 결론적으로 코로나19 방역의 실무 책임자인 정 본부장은 입국 제한과 공휴일 지정 등 방역 문제가 결부된 범정부 차원의 정책 결정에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고 하겠으나 결정권자였다고는 하기 어려운 것이다. 정 본부장에 앞서 질병관리본부장을 맡았던 정기석 한림대 의과대학 교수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고발할 상대를 잘못 택한 것 같다고 말했다.
정 교수는 중국발 입국 제한 문제는 외교, 법무, 보건복지부 등이 모여서 결정하는 사안으로 결정 시기도 중수본이 설치된 이후여서 시점상 질병관리본부장의 결정 권한 밖이었다고 말했다. 그는 임시 공휴일 지정도 국무회의에서 결정했는데 질병관리본부장은 국무회의 참석 대상이 아니다라고 지적했다. 방역당국이 코로나19에 감염돼 치료 후 후유증을 겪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으며 젊은 층도 예외가 아니라고 밝혔다. 그랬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 강연재 변호사의 그때도 그 잠깐만 들어보시죠. 마치 사람들이 교회가 퍼뜨린 확진 자가 1000명이 넘고 스토리들이 지금의 코로나 다면 의주검으로 다 퍼뜨린 것처럼 말하는 것에 대해 단 한 가지도 동의하지 못합니다. 저희한테 계속해서 적반하장이라는 앵무새가 똑같이 같은 말을 반복해서 사용을 하시는데 누구 할 때 적발화장을 얘기하시는 겁니까? 코로나가 대한민국에 퍼진 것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는 국민이 지금 겉으로 말은 못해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잊고 그러나 가지고 이 난리를 꼭 특정 집단을 주범으로 몰면서 거의 또 근대는 이런 복을 언제까지 해야 합니까? 그거 다 희생되는 것은 국민 전체입니다. 자, 그러니까 뭐 솔직히 뭐 매일 저는 비슷한 얘기를 해매냐 뭐 굳이 이렇게 정리해 줄 필요 없는데 일단 뭐 그거 쉽게 말해서 물이 타다니다. 아니냐 얘 왜 자꾸 및 이렇게 토끼머리 아주 싫어 벼랑 끝으로 뭐냐고 이런 거 사자수 사당 후배 생각은 다른 것 같습니다. 검찰이 말이죠. 전과 음식 보석 취소 판단 빨리 해달라 요청한 데 이어 성찰도 정광 씨를 피해자 신분으로 소환을 통보했다. 나는 뭐 지금 얘기까지 나오는 이거 그럼 또 격리가 되는 겁니까? 일단 직접 소환하 걸로 보이는데 지금 서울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 감았고 있어요. 아까 감염법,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오늘 사랑제일교회 관계자 3명을 소환 조사요원 용역을 그리고 이어서 전씨도 조만간 직접 선의 걸로 보이네요. 단점은 아마 이랑 다음 주 초로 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그정광 씨가 보석으로 풀려나면서 재판부가 그랬어요. 보석 조건으로 관계 뭐냐면 위법한 일제의 집회 시위 참가하지 말라. 뭐 물론 모정광 씨가 또 이렇게 호명 감옥에 간단한 조모 순교까지 가건도 나니까 지금 순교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이 한 달 안에